자, 영재교육원 입시 대비 문제. 자, 첫 번째 이야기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다음 분수를 대분수로 고쳤을 때 대분수의 자연수 부분을 찾아봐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네요. 그죠? 자, 단. 자, 5분의 4분의 1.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이런 걸 이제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번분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번분수라고 하는 거는 말 그대로 복잡한 분수다 그런 뜻이죠. 즉 다시 말해서 분수 안에 분수가 또 들어가 있을 때, 그러니까 5분의 4분의 1인데 이건 1 나누기 5분의 4를 나타내는 거고 그거는 이제 4분의 5라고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죠. 자, 근데 이제 문제는 자, 그러니까 분모가 지금 요만큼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자, 이 부분이 어떻게 될지 그거를 생각을 해야 되겠어요. 그죠? 자, 720분의 3 더하기 721분의 3 쭉 해서 734분의 3까지. 근데 분모가 다 다르죠. 그죠? 분모가 다 다르기 때문에 우리는 이 값이 계산을 사실 할 수가 없죠. 우리가 분수니까 덧셈을 하려면 통분을 해야 되는데 통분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죠. 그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제 요걸 뭘 이용을 할 거냐면 얘네들의 크기가 어떻게 될지, 크기를 우리가 예측해서 그 값이 어떤 위치에 있을지, 수직선에서 어떤 위치에 있을지 그거를 생각해 보는 방법으로 찾아볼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자, 720분의 3하고 720분의 3하고 721분의 3하고 두 개를 비교하면 누가 더 크겠어요? 그렇죠? 얘가 더 크죠. 얘가 더 커요. 자, 700, 요 다음 게 뭐냐면 721분의 3보다 3 다음이 722분의 3이겠죠. 그죠? 얘보단 얘가 더 크겠죠. 그죠? 자, 그러면 720부터 734까지니까 모두 분수가 몇 개냐면 분수가 15개죠. 15개. 그렇죠? 15개. 자, 그러면은 이렇게 생각을 해봅시다. 지금 우리가 있는 이 720분의 3 더하기 721분의 3 더하기 쭉 해서 734분의 3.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얘하고 이 15개의 분수 중에 제일 큰 게 누구냐면 720분의 3이죠. 그죠? 제일 큰 게 720분의 3이에요. 제일 작은 게 얘가 되겠죠. 734분의 3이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생각을 해볼 거냐면 이 15개가 다 해도 720분의 3 15개 있는 것보다는 작겠죠. 그죠? 왜냐하면 얘가 제일 크니까. 그죠? 얘가 제일 크니까. 자, 그런가 하면 얘는 아무리 작아도 734분의 3, 얘가 15개 있는 것보다는 어떻겠어요? 그거보다는 크겠죠. 그죠? 자, 734분의 3, 얘가 15개 있는 거, 그거보다는 클 거다, 그런 이야기죠. 자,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일단 정리를 좀 해봅시다. 그럼 이 값이 지금 얼마가 되냐면, 자, 일단 3으로 약분하면 어떻겠어요? 3으로 약분하면 여기가 얼마가 되죠? 240이 되죠. 그죠? 자, 240, 240이고, 자, 240분의 1하고 이제 15니까 15가 두 개 있으면 30이죠. 그죠? 두 개가 있으면 30인데 그 30이 8개 있으면 되니까 얘는 16분의 1에 해당하는 값이겠네요. 그죠? 자, 그러면은 얘는 이제 16분의 1에 해당하는 거고, 그러니까 이 분모가 16분의 1보다 작다라는 뜻이 되는 거죠. 그죠? 16분의 1보다 작다. 자, 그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고, 자, 여기도 같은 방법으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여기는 그러면 이제 734분의 얼마가 되냐면 45가 되죠. 45. 그죠? 자, 여기에서 이제 색깔을 좀 바꿔서 생각을 해봅시다. 이제. 자, 그러면은 아까, 자, 지금 분모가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 이 분모라고 하는 게 얘보다 작죠. 그죠? 얘보다 작아요. 자, 따라서 그러면은 방금 우리가 여기에서 공부한 이 내용을 가지고 생각해 봅시다. 16분의 1분의 1이라고 하는 건 얼마가 되겠어요? 그러면 16이 되겠죠. 1분의 16. 분모와 분자의 위치가 서로 바뀌면 되겠다 하는 거니까. 즉 따라서 얘가 가질 수 있는, 이 분모가 가질 수 있는 값이 16분의 1보다 작은데, 그럼 이제 그거를 우리가 여기 이 번분수를 이용해서 이렇게 생각하면 이제 16보다는 어떻겠어요? 반대로 클 수가 있겠죠. 그죠? 분모와 분자의 위치가 바뀌었으니까 우리가 크기도 바뀌겠죠. 그죠? 자, 그래서 일단 여기 얘네들이 16이라는 값을 나타낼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 있고, 자, 여기도 봅시다. 여기도 만약에 이제 여기에 분의 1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면 어떻겠어요? 45분의 734 이렇게 될 거고, 자, 그러면 이 값이 얼마인지 우리가 알아야 되니까 바로 나눗셈을 한번 해봅시다. 그냥 734분의 45. 자, 그렇게 되면 45가 몇 번 들어가겠어요? 한 번 들어가겠죠. 그죠? 한 번 들어가서 45가 될 것이고, 자, 284라고 쓸 수 있겠네요. 그죠? 284면 몇 번이 가능하겠어요? 자, 7번이 조금 안 되겠죠. 그죠? 7번이 조금 안 되니까 6번. 6번이면 270이 되겠네요. 그죠? 270. 그러면 이제 여기 14가 남겠죠. 그죠? 즉 16과 45분의 14 이렇게 되는 거죠. 이 값이.
자, 그러면은 우리가 얘네들 분의 1이라고 하는 이 분수는 16과 45분의 14 요 사이에 있는 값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정확한 값은 현재 어때요? 우리가 알 수가 없죠. 알 수가 없지만 우리가 여기 수직선의 표현을 하면 자, 이 값을 나타내는 게 16이고 자, 얘네들을 나타내는 게 지금 16과 45분의 14 이렇게 쓸 수 있으니까 그 사이에 들어있는 이 값은 이쯤 어딘가 있을 텐데 그 값에 자, 대분수의 자연수 부분만 찾아라 그랬어요. 자연수 부분만. 정확한 값을 찾으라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자, 따라서 16과 16과 45분의 14 요 사이에 있겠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고 따라서 자연수 부분은 얼마? 16이겠구나 라고 우리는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자, 이렇게 생긴 분수 안에 분수가 또 있는 분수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번분수라고 부릅니다. 번분수를 처리하는 방법 나눗셈으로 바꿔서 처리를 하면 된다라고 하는 거 먼저 한 가지 생각을 해주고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뭐냐면 여기죠. 자, 분모를 보니까 720분의 3부터 734분의 3까지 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우리가 이거를 계산을 할 수는 없어요. 그죠? 계산을 할 수는 없고 정확한 값을 따라서 정확한 값을 알 수가 없는데 얘네들이 다만 수직선상에서 어느 위치에 있는지 그거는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게 이 중에서 이 15개의 분수 중에 제일 큰 값을 가지는 게 720분의 3. 자, 그거 15개를 계산하면 16분의 1이 될 거고 자, 거기에 다시 얘가 분모에 들어있는 값이니까 실제로 밖으로 나오게 되면 16이라는 값을 가진다 하는 것도 한 가지. 자, 마찬가지로 이 중에서 제일 작은 값이 얼마냐면 734분의 3. 그죠? 자, 그게 15개 있는 값이 얼마냐면 734분의 45 그렇게 되는데 마찬가지로 우리가 번분수 식을 이용해서 이렇게 표현하면 45분의 734 그래서 16과 45분의 14 이렇게 쓸 수 있겠다. 얘가 세 번째죠, 이제. 자, 그래서 수직선상에서 표현을 해보게 되면 이 두 값 사이에 있는 얘는 자연수 부분이 얼마? 16이 될 수 있겠구나. 자, 이렇게 우리가 정확한 값은 알 수 없지만은 이 수들의 크기, 대소관계를 이용해서 이 문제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